안녕.
안녕. 자기소개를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.
네. 저는 고1반 현정 선생님입니다.
뭘 그리셨죠?
수업 때 필요한 주사위 반투명 개체를 그려봤어요.
아이들이 수업작을 한 거를 봤는데 되게 잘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이 좋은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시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일단은 이 주사위는 수업 때 어느 과정에서 썼었던 거죠?
기본 질감으로 육면체들을 쫙 그려놓은 다음에 그걸 좀 응용해서 색다른 개체, 좀 예쁜 개체를 그려보고자 하고, 다른 색상보다 빨간색이 좀 더 조색을 하거나 명도 단계를 나타내기에 좀 쉬우니까 그래서 빨간 주사위를 좀 선택을 했어요.
그러면 이 주사위를 개체 표현을 하고 연장선상에서 좀 응용 수업 같은 것도 한 거예요? 아니면 주사위 이제 투명체라서 잘 그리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의외로 이런 개체가 가로 비율이 똑같은 이제 정육면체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아이들이 그릴 때는 조금 형태 잡는 거에 대해서 힘들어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, 맞아요.
아니면 거의 뭐 같은 view를 그리거나 아이들 입장에서는 돌린다라고는 했는데 그게 의도대로 잘 표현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있는데 혹시 그런 아이들이 있었어요, 수업 때?
맞아요. 네. 네, 아주 많았죠. 처음에 조형 스케치를 할 때 다 같은 view로 크기만 다르게 그려놓은 친구들이 있어서 그럴 때는 한쪽 면에 얼굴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면의 각도와 그리고 축 설정을 확실하게 다양하게 만들어 놓고 그 투시에 맞는 선을 그어서 형태를 잡도록 교정을 했었던.
음, 음. 애들이 잘 이해를 하던가요?
네, 그래도 이렇게 먼저 개체 표현을 해본 다음에 또 조색을 할 때도 도움이 좀 많이 돼서 밝은 면, 중간면, 어두운 면, 사실 빨강이라고 해도 종류가 많잖아요.
음,
약간 오렌지 계열의 빨강이 있고 핑크 계열의 빨강이 있고 한데 그런 경우에 각 면에서 다른 색상이 나오지 않도록 좀 강조를 하고 들어갔어서 좀 어려움 없이 잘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음, 음. 여기에서 가장 밝은 톤의 레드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조색은 어떻게 했는지 한번.
밝은 면은 밝게 진행돼야 되고 채도도 높게 나와야 예쁘게 칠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TT 물감을 좀 사용을 했고요. 그리고 오페라랑 버밀리언 그리고 화이트 정말 극소량을 섞어서 채도가 높고 예쁘게 좀 더 핑크에 가깝게 오페라의 양이 조금 더 많게 해서 칠을 했어요.
화이트를 섞은 이유가 있나요?
좀 더 농도가 쫀쫀해지기 위해서 한 번에 칠하고 남겨야 되는 건데 덧칠을 하다 보면 탁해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단 한 번에 칠을 하기 위해서 화이트를 정말 살짝만이라도 섞어서 칠을 했습니다.
그렇죠.
중간 면에서는 프레임 레드를 그 밝은 면에 썼던 색에서 섞어가지고 좀 사용을 해줬고, 칠을 해주면서도 묘사를 같이 진행을 했었던 것 같아요. 꺾이는 면에서 굴절 표현이 돼야 되는 부분이라든지 밝은 면 안에서의 뒤에 비치는 부분의 묘사 같은 것들을 같이 진행해줬고, 어두운 면에서는 Crimson Lake랑 브라운 레드를 좀 썼던 것 같아요.
지금 묘사를 하는 걸 보니까 3번 톤에 대한 이 채도나 명도는 확실하게 잡혀 있는데, 중간 톤과 어두운 톤의 단계가 그 나무나 돌 같은 것들은 조금 더 어두운 톤을 더 잡고 들어가잖아요.
네. 네. 네.
네. 이 꺾이는 부분에 더 강하게 강조를 하고 빨리 풀어버리는 느낌이 있네요.
아, 네.
네.
아무래도 굴절 표현이 많은 개체다 보니까, 그리고 투명체다 보니까 면에서 뭔가 표현을 한다라기보다는 묘사에 좀 집중을 해서 튀어나오는 부분, 이렇게 꺾이는 부분에 그런 굴절 표현들을 더 많이 해줬었던 것 같아요.
네. 투명체를 그릴 때 유의해야 될 점? 아니면 이렇게 하면 조금 더 효과적인 투명체를 그릴 수 있다 라는 포인트가 좀 있을까요?
빛을 흡수하는 개체라면 1번부터 10번까지의 명도가 확실하게 딱딱딱 나오는 게 좋은데, 근데 투명체 같은 경우에는 반사광이라든지 어두운 면을 예로 들면 7, 8, 9번 톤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거를 원래는 색상을 좀 어둡게 진행을 한다라고 치면은 투명체에서는 조금 더 밝게 진행을 하고 8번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9번에서 7번으로 넘어가게, 그러니까 어두운 포인트를 확 잡고 풀어버리는 거죠.
그러니까 너무 중간 톤의 단계를 많이 내는 것보다는 이 톤의 단계를 좀 과감하게 뛰어 넘어서 어두움을 강조를 하고 또 밝은 부분을 더 강조하라 라는 포인트라고 이해해도 되는 거죠.
네. 네. 네네네네네. 아, 네, 맞아요.
아이들이 이런 반질반질한 개체를 그릴 때에는 이 붓자국에 대해서 신경을 쓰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
네.
그런 친구들한테 혹시 주문한 점이 있었어요?
일단은 이 채색을 하는 이 영상을 찍을 때도 마찬가지로 시범을 보여줄 때 일부러 좀 붓터치를 좀 더 많이 내서 이게 묘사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는 식으로 그림을 그렸었고, 굴절이 되잖아요.
네.
약간 반투명 개체다 보니까 뒤에 있는 숫자라든지 육면체 뒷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춰지게 되면서 오히려 좋아? <laughs> 약간 붓터치가 나오면 오히려 좋다라는 걸 좀 강조를 계속 많이 하고, 그 붓터치를 남길 때도 뻣뻣한 친구들은 크기라든지 두께라든지 이런 것들 다 똑같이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
오히려 좋아. 네. 네.
근데 일부러 크게 눌러서 칠하기도 하고 좀 떼서 얇게 칠하기도 하고 이렇게 좀 다양하게 보여줬었던 것 같아요.
지금 한창 닦고 있는데 이 닦을 때 또 꿀팁?
네. 닦을 때는 붓을 일단 깨끗하게 써야 되고 물도 깨끗한 <laughs> 상태여야 하는 거고, 그 상태에서 내가 그리드 라인에 맞춰서 색상을 이렇게 잘 지워야 되잖아요. 그리고 한쪽 면 안에서도 밝은 부분이 있고 이제 어두운 부분이 있는데, 밝은 부분부터 좀 면적 차이를 좀 내면서 이렇게 잘 지워주고 휴지로 잘 닦아주고.
맞아요.
투명체는 화이트를 잘 남기면서 채색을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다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. 맞아요. 근데 이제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포스터 화이트를 칠한 거랑 안 칠한 거랑 좀 다르잖아요. 그래서 포스터 화이트를 칠해줄 때도 닦아준 부분의 전체면을 화이트로 다 덮어버리는 게 아니라 거기서 한 5분의 1, 3분의 1 정도를 크게도 찍고 작게도 찍고 해서 다양하게 좀 더 반짝반짝 해보이게.
이게 인스타에서 반응이 좀 핫하다고 하던데 체감을 하십니까?
또 아이들이 좀 난리를 쳐서 <laughs> 이게 바로 나다. <laughs> 우리 펜톤이 최고다. 이렇게 <laughs> 얘기를 해놨죠.
마지막으로 이 동영상을 볼 잠재적인 펜톤의 학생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?
선생님 말을 잘 듣고 잘 따라오고 연습을 열심히 하다 보면 저보다 잘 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짠! <laughs> 아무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아니요.
안녕! <laughs>